서울숲 가는 길입니다. 3.6km 남았는데 20분 남은 걸로 나오는 거 보니까 다 가서 좀 막히나 봐. 날씨는 좋다. 주차 전쟁이네, 주차 전쟁이야. 여기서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쪽 근처에서
사과나무라고? 새로 산 야심의 삼각대.
아, 나도 너무 안 어울리네. 그치?
과연 우리 잘 찍을 수 있을지. 해보니 쉽지 않다.
사람 없을 때는 계속 찍으면 돼. 일미락 도착. 낮술이 그리울 때면 일미락이야? 일미락 네 번째 이야기. 전통주 종류도 많고 맥주도 여러 가지 종. 파울라너 부럽다. 파울라너 맛있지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맥주 중에 하나야. 아, 비주얼이 너무 좋은데?
조승현의 탐구생활에서 그 집에 커피를 잘하면은 카페라떼를 먹어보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어딜 가나 요즘엔 라떼를 먹어보고 있네. 모비스가 올 뻔했던 서울숲 D타워. 현재 글로비스 건물.